잠시만요. 한번. 아니, 선게이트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움직임 싸움인데 적어도 상황 좋게 많이 갈 수 있어요. 근데 좀 근데 택신이 약간 움직임이 좋으니까 그러기가 좀 힘들죠. 음. 저 H컨하고 다 해요. 무브컨도 하고 patrol도 하고. 십이합 십이합 대 게이트라서 이거 spawning pool이 이 분 오, spawning pool이 약간 조금 늦게 올라갔거든요. 이거 드론으로 견제 안 치면은 원질럿에 심하게 당합니다. 이거 드론 나가서 견제해야 돼요. 한 마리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patrol이 제일 반응 빠르지 않나? 아니요, 일 대 영이요. 자, 이거 드론으로 길막. 와, 길막 대박! 와, 길막 개 잘했어. 와, 이몽구. 아, 이러면 피해 안 받겠다. 이러면 피해 안 받겠는데요? 원질럿에? 와, 움직임 미쳤는데, 홍구? 와, 와, 이몽구. <laughs> 와, 길막의 신인가요, 이 친구? 어, 길막 개 잘하네. 어, 원질럿 드론 안 비벼도 되겠다, 이거. 질럿, 저글링 딱? 그렇죠. 이렇게 만약에 안 비볐으면은 막 드론 한두 마리 잡히고 하면 게임 터지는데. 어, 이몽구 삼 멀티 어디 먹나? 집중해야죠. 어, 이몽구 집중해야죠. 지금 삼 회차리 빨리 지어야 돼요, 지금. 아이고야, 말리죠. 아, 이러면 또 말려요, 이러면. 삼 해처리가 진짜 너무 늦게 올라갔어. 이거 진작 올릴 수 있었던 건데. 아니, 십이합 할 때 원래 삼 해처리를 언제 짓냐면은 만약에 가스 안 갔을 시 삼 해처리 짓고 딱 저글링 짓거든요? 근데 그거 생-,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거 엄청 늦었죠, 삼 해처리. 그래도 와, 근데 홍구도 고집 있어요. 이 친구 끝까지 이거 타스타팅 딱 타스타팅으로 이기겠다는 거거든요? 개성 있습니다, 이몽구. 이러면서 선레어. 선레어 해가지고 테크는 엄청 빠르죠? 테크는 토스에 비해서 엄청 빨라요, 지금.
오, 근데 상황 괜찮은 것 같은데요, 홍구가? 코어 어딨죠? 아, 코어 여기 있네. 아, 코어 여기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테크가 엄청 빠른 건 아니네요. 그냥 비슷합니다, 테크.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어, 어, 임홍구? 임홍구 컨트롤? 어, 이러면서, 와, 임홍구도 만만치 않아요. 쉽게 안 털려줍니다. 어, 잘하는데? 어, 이 판은 좋다. 그래도 십이 합으로 드론 한 마리도 안 잡, 안, 안 잡히고 막은 거라 상황이 그래도 괜찮네요. 아까 판이랑 비교해봤을 때 엄청 괜찮죠, 상황? 인구수도 그렇고. 질럿을 잘 막아가지고 드론도 잘 쬐고요. 어, 이제는 이거 완전 운영 싸움인데? 홍구가 진짜 타스타팅의 신인데, 어, 볼, 볼 수 있나요, 이제? 타스타팅 잘하는 모습? <clears throat> 오회처리 짓고요. 어, 상황 괜찮아요. 저거 진짜 상황 괜찮아요, 지금. <clears throat> Overlord 한 마리 잡았고, 한 마리, 딱 한 마리 정도만 잡고 빠지면 될 것 같고요, corsair는. 그러면서 Templar 아카데미. 커닥. 택용이 형의 시그니처 빌드 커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죠. 일단 빌드도 십이 합 했는데 zealot 나름 잘 막았고, 이 zealot 나온 것들을 너무 잘 막아줘가지고 저거가 괜찮죠. 이러면서 sunken 하나씩 짓고. 어, 잘하는데? 아, 임홍구 진짜 잘하는데요? 아, 근데 이거 삼 corsair 때 이거 모아가지고, 어, 잠깐만요. 이거 Overlord. 아, 근데 이러면서 다크가 딱 오면 좋은데 발질이네요. 삼 corsair 돌렸을 때 Overlord 한 마리 땄고, 근데 타스타팅이 약간 이게 안 좋은데 이게 방어타워를 방어타워를 많이 지어야 돼가지고 인구수가 벌어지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오, 이러면서 커세요. 와, 공일업 왜 이렇게 빨라? 벌써 공일업 됐는데? 커세요? 스커지? 어? 오, 잠깐만, 이거 이거 여기서 커세요 다 잡히면 안 좋긴 해요. 와, 돌렸네. 이것도 살렸다. 와, 이걸 또 이렇게 살리네. 커세요. 택신이 이런 멀티에서 너무 잘해, 잘해가지고 이렇게 타스타팅하면 견제 많이 받긴 하죠. 이렇게. 어, 그래도 하나 땄고. 어, 이것까지 따게. 오! 두 개? 아, 그럼 이거는 약간 저거가 점수 땄는데? 와, 이렇게 견제도 하면서. 와, 지금 이 상황! 지금 이 상황 임홍구 제일 잘하는 상황이거든요? 어, 이러면서 커세어까지? 스커지로? 어? 와, 임홍구! 아, 임홍구 개 잘하는데? 홍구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 나왔어요, 일단은. 이러면서 택신도 미네랄 멀티 먹고. 와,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아, 음악대형 감사합니다. 근데 또 택신이 타스타팅 두들겨 패는데 또 도사거든요? 아직 봐야 됩니다. 또 dragoon 뜰 때 한 번 또 위험해요, 이거. 타스타팅. 근데 히드라 공격적으로 쓰려나? 일단 히드라 많이 뽑았어요, 그래도. 홍보대시. 와, 상황이 너무 좋은데? 히드라로 한번 압박 갈 생각인가요, 이거? 팔 hatchery. Two dark. 혹시 셔틀 드랍? 지금 셔틀 찍어가지고 여기 드랍 갈려 하네. 어, 근데 지금 셔틀... 다행이다. 이제 셔틀 곧 나올 텐데, 이제. 아, 이미, 이미 떴네요, 셔틀. 홍구 지금 아예 눈치 못, 못 채고 있어요, 지금. 어? 스커지 간다. 와, 까비. 오버 속업 돼 있겠죠? 아, 오버 속업 안 돼 있어! 어? 이러면 흔들리죠, 임홍구?
아, 이몽구 이거 어, 됐다. Hatchery 지키나요? Hatchery 지켰다 이거. 와, 잘하는데? 아, 이것도 드론 한 마리도 안 잡히고 결국 막은 거죠? 역시 타스타팅 본자 이몽구. Hive 안 가나요? 히드라로 한번 강하게 푸시하겠다? 약간 그만 있는 것 같은데, 근데 타스타팅 히드라는 약간 좀 그렇게까지 위, 막 위력 있고 그렇진 않거든요. 그리고 히-, 히드라 해가지고 막히면은 지는 거라. 나 드론은 잘 쬐고. 와, 드론 진짜 잘 찐다. 역시 택신 삼 월디까지 바로 먹죠. 서킷 브레이커가 이게 택용이 형은 저프전 괜찮다 마인드던데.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삼 월디까지 쫙쫙 바로바로 먹으면서 트템 모아서 압박 가면 엄청 빡세거든요. 택신이 서킷을 진짜 잘해요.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네, 이겼어요. 히드라로 한번 압박하죠. 여섯 시. 근데, 아, 근데 타스타팅 하면서 히드라 많이 찍는 게 좀 애매한 게, 이게 트템 쌓이고 막 스템, 아, 뭐지? 스템 쌓이고 하면은 약간 저거가 할 게 없어지거든요. 좀 애매하거든요. 어, 와! 와, 움직임 좋다. <clears throat> 방제 왜요? 와, 스톰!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러면서 하이브, 하이브 엄청 천천히 가네, 홍구. 와, 잠깐만. 이제 트템 한번 오는데 그게 빡세거든요? 그걸 잘 막아야 돼요. 트템 한번 오는 거. 오, 그래도 corsair 많이 땄고. 근데 인구수 상황은 적어도 좋아요. 근데 저글링이 업그레이드가 안 돼가지고 이게 좀 lurker 만들면서 사가스를 먹고 있기 때문에 이제 럴커는 많이 나올 거거든요. 와, 근데 드론 엄청 잘 찍고 역시 이몽구 잘해요. 타스타팅. 요새 이런 타스타팅 안 하는데 홍구는 진짜 고집스럽게 해가지고 진짜 잘하네요.
어, 스톰 스톰. 와, 한 팀 잘 땄는데? 칠라커. 아까 한번 센터에서 써먹는 거 노리나? 와, 잘한다. 이거 진짜 경기 수준 높다. 수준 높은 게 느껴진다. 십 게이트 업그레이드 공이 방일업. 근데 저글링이 노업이라 약하거든요? 와, 풀마나템! 와, 이거, 와, 이거 큰데? 템플러가 없는데? 아까 풀마나템이었는데, 와. 와, 이거 아프죠. 이러면서 셋이 견제 좋고요. 이거 캐논, 아, 근데 여기 지켰다. 이거 완성됐고. 와, 근데 택신도 잘해. 멀티 바로바로 먹으면서, 어, 한번, 어, 전병력 다 끌어, 끌어왔어요, 일단. 여기서 싸먹겠다는 건데, 와, 홍구 병력 많아. 아, 근데 이게 저글링이 너무 약해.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한번 막히면은 좀 애매해지거든요, 홍구. 와, 근데, 와, 어? 이런 거 미나요? 어, 이몽구? 와, 이몽구 밀었어! 아, 근데 뭐야. <laughs> 셋이 캐논 뭐야, 일곱 개. 와, 스톰도 정면으로 맞았고. 와, 치열합니다, 일단. 이러면서 멀티 먹어줘야죠, 이몽구. 미네랄 멀티 먹고, 위쪽 라인 다 먹고, 약간 좀 숨 고르면서 해야 돼요, 게임. 너무 꼬라박으면 또 안 돼요. 와, 캐논 많아가지고 이거 defiler 없으면은 못 밀겠는데, 이거? <clears throat> 영뮤탈은 약간 가스 여유도 없고 업그레이드도 안 좋아가지고 이 타이밍엔 잘 안 하죠. 토스가 멀티가 많긴 한데 이게 좀 있으면 저그가 많아져가지고 지금 당장 멀티 많다고 막 이기고 이런 건 아닙니다. 타스타팅 상대로. 와, 뭐야, 히드라 많은데? 와, dragoon. 와, 이몽구? 어, 이몽구 좋은데요?
어? 어? 토스 병력 전멸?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이러면은 저그가 엄청 좋죠, 상황이. 약간 이제 택신은 좀 투셔틀 뽑은 걸로 봐서는 속서 견제할 건데, 어, 아직 리버 기지가 없네. 택신도 약간 위쪽 보고 아직 멀티 활성화는 안 됐구나 보고 막기만 하면은 그래도 한 번만 버티면은 내가 할만하구나, 아직 진 거 아니구나 딱 생각할 거예요. 와, 스톰 좋아요. 스톰 좋아요. 와, 택신 삼 일 일 업 투포지인가요? 와, 투포지. 택신이 옛날에는 투포지를 절대 안 했는데 요새 업그레이드에 약간 중요성을 아시고 요새는 거의 투포지 돌리네요, 게임할 때. 와, 캐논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와, 이거는 defiler 가져와야 돼요. 여기 먹고 저, 여기도 먹고. 와, 이몽구 피지컬 좋아. 약간 이럴 때 이렇게 하면서 멀티 먹기가 진짜 손이 많이 가고 힘든데, 어, 홍구는 잘하네요 또. 어, 앞마당 견제 막혔네. 이제 세 시는 안전하다 판단하고 병력 돌리죠. 여섯 시로 해가지고. 인구수가 지금 백오십 대 이백이면은 서로 할만한 거예요. 이 정도면은 서로 할만한 거예요. 와, 진짜 이런 경기 옛날에 많이 나온 경기인데. 어, 질럿 너무 올리는데요? 와, 이러면서 셋이? 어, 셋이 밀면은 진짜 균형 확 무너집니다, 이거. 셋이 밀리나요, 이거? 스톰 없는데? 어, 밀렸다. 어, 이거 셋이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질럿 와서. 토스도 셋이 밀리면 힘 빠지거든요? 와, 근데 또 지키네? 어영부영? 어영부영 지키면서 셋이 쪽 병력으로 지키면서 한방병력이 완전히 도와주는 그림. 이 그림! 어, 이 그림 토스가 좋은 그림인데?
어, 잠깐만요. 임홍구 너무 꼬라박았어요 지금. 한순간 지금 병력 빵꾸 났거든요. 여기 미네랄 멀티 밀리면은 힘 빠져요 적어도 이제. 아이고야. 어, 택시는 미네랄 멀티 가야죠. 와, 그냥 먹겠다 병력. 와, 힘으로 찍어 누른. 와, 택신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르네요 이거를. 아이고야. 임홍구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을 텐데 너무 신냈어요. 너무 여기서 너무 신내가지고 와, 이렇게 밀리네요. 아이고야. 역시 택신 잘합니다. 아이고야. 이러면서 여기도 도미노처럼 이제 무너질 일만 남았죠. 여기 밀리고 여기 밀리고. 홍구도 <laughs> 아, 홍구도 이쯤 되면은 자기가 진 거 알 텐데 와, 많이 화났겠다. 자기가 좋다고 생각했을 텐데 한 번에 이렇게 밀려가지고. 이게 타스타팅이 다 잘하다가도 이렇게 된다니까요. 너무 신내면 안 돼. 와, 너무 신냈다. 어, 짭짭제동아 반갑다. 음, 저거가 방업이 아직도 이업이라 저글링이 질럿한테 녹아요. 두 방에. 두 방에 그냥 맞아 죽거든요. 음. 이제 저거 뭐 할 거 없죠. 앞마당 떨어졌고 본진 떨어졌고 여기도 곧 떨어지고 마지막으로 짜내가지고 가보는데 근데 이게 아, 홍피셜 아 띠발 열받네 사건. 아이고야. <laughs> 화날만 하지. 아니 이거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을 거거든. <laughs> 한순간에 셋이 잘못 꼬라박아가지고 게임이 또 이렇게 됐네요 또. 아이고야. 어쨌든 견제. 와, 택시. 아, 셋이 이거 그냥 꼬라 박는 거예요 이거. 스톰 있어가지고. 이래서 멀티를 좀 신중하게 쳐야 돼. 그냥 막 생각 없이 갖다 박으면은 이렇게 돼요.
막히죠. 아, 이 셋이 깨려다가 게임이 그래도 셋이는 밀고 나, 셋이는 밀고 지겠다 이몽구. 셋이 딱 넥서스 깬 다음에 지지 치면은 약간 멋있다 구야. 풀토로 저거 이기기 힘들다고요? <clears throat> 아, 그렇죠. 택신이 저거전 잘하지. 지지. 아이고 이몽구.